로마서 구 장 십오 절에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긴다. 아버지가 여러분 불쌍히 여겨줄 거예요. 불쌍히 여겨주면 눈이 열리잖아. 불쌍히 여겨주면 뭐가 열려? 눈이 열려. 안 보이는 게 보여. 뭐가 보여? 안 보이는 게 보여. 돈 떨어진 것도 못 봐. 근데 눈이 열리면 떨어진 게 보여. 어, 이게 진짜로 여기 교회 있지? 여기 여기라고 찾아보라고 해서 여기까지 와도 간판 앞에 두고도 어디 어디 이런다니까. 몰라. 눈이 가려워지면 교회 찾아오지 못해. 아, 요 앞에서도 어디 어디 아이고 감자탕 집에 어디 어디 감자탕 집은 보여? 어 보이는데 근데 여기 안 보인대. 진짜라니까. 그러니까 아버지가 오늘 여러분에게 눈을 열어주고 아버지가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는데 소경 바디매오에게 아, 소경 바디매오가 뭐라 그래? 마가복음 십 장 사십육 절에 주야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 그러잖아. 그제? 그제? 사십칠 절에 그러잖아. 그제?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. 오늘 다 여기 불쌍히 여길 사람들이 있어요.